그럴 뿐. 자, 이제 일자 컵 형태가 약간 완성이 됐죠. 그 다음에는 들어가서 왼손에 있는 형, 이제 왼손에 있는 이 요렇게 일자 모양이 돼요. 얘네들이 형태를 이제 따듬어 주는 거예요. 이제 안에 있는 중지가 바깥으로 밀면서 컵 사이즈를 정하거든요. 정해놓고 나면은 그 다음에 바깥쪽에 있는 이 왼손이 형태를 따듬어 주는 거예요. 이럴 때는 두께가 엄청 얇아요. 두께가 얇기 때문에 약간의 힘 조절을 잘못해버리면은 기물이 비틀리는 현상이 생겨요. 비틀리는 현상이라는 거는 뭐 어떤 거냐면은, 자 보세요. 이렇게 잘못 올라가 버리면은 이렇게 틀어져요. 우리가 제일 처음 만드는 형태가 이렇게 일자예요. 일자잔을 만들거든요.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. 가장 기본으로 시작하는 첫째 단계예요. 첫째 단계 물레의 첫 걸음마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그냥 표시를 해놓은 상태에서 이 왼쪽에 있는 이 손들이 살짝 눌러서 또 올려줘요. 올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, 이게 정칼이라고 그러거든요. 정칼. 정칼을 가지고 밑에를 살짝 눌, 대고만 있으면은 저절로 쏙 이렇게 잘려요. 이게 가장 저희들이 기본적으로 하는 일자 잔 형태의 아주 교과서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제 두께를 잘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거예요. 이런 형태가 돼요. 이렇게 두께가 지금 이 부분이 보면 되게 얇죠. 근데 상대적으로 항상 요 물레를 차면 항상 상대적으로 여기가 항상 두꺼워요. 요 부분이 마지막에 요, 요 부분이 두꺼운 이유가 여기는 얇지만 여기 약간 두께가 있어야지 여기 굽을 나중에 낼 거잖아요. 요렇게 굽을 내잖아요. 굽을 내면은 여기 하중이 약간 받쳐줘야 돼요. 그래 흙이 내려앉지가 않아요. 천삼백 도 고온에서도 버틸 수 있는 게 요 두께예요. 요 두께. 요 두께가 지금 천삼백 도에서 고온에서도 소성에서 버텨내는